안녕하세요. 석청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늘의 시황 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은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포인트 하락 마감했고 기관 순매도, 개인 외국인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포인트 하락 마감했고 외국인, 기관 순매도, 개인은 순매수했습니다. 오늘 주요 뉴스는 글로벌 경기 회복 기대감에도 미중 갈등이 지속되고 있고 미국 블록딜 이슈 그리고 코로나십구 경제 재봉쇄 우려 등으로 전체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의 주요 테마는 황사 테마가 매년 봄마다 찾아오죠. 제주를 제외한 전국 황사 위기경보 주의 발령 소식에 상승을 했습니다. 삼일제약, 웰크론, 모나리자, 크린앤사이언스. 오늘 윤석열 관련주는 지지율 상승 소식으로 서연, 모베이스 전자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상한가 종목은 이수앱지스가 코로나십구 러시아 백신 기술 이전 개시 소식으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이수앱지스를 보시면 이월 달에 강한 모습을 보인 이후 약 한 달 보름 정도 조정을 거친 이후 오늘 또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재반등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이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의미 있는 거래량이 실리면서 상한가 들어간 종목은 이수앱지스가 되겠습니다. 내일도 이 종목을 눌림 줄 때 매매를 하신다면 좋은 성적이 있을 것입니다. 네, 요즘 장이 전체적으로 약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강한 매수세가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럴 때는 또 쉬시면서 매매하는 것도 좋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항상 이럴 때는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면서 잃지 않는 매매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내일도 성투하시고 저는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